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중국어 문법 3주차 2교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동태조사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봤고요. 동태조사 중에서 了, 着, 过 세 가지가 있고 부정문은 어떻게 쓰는지, 의문문은 어떻게 쓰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过를 쓰는 경우에 어떻게 의문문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내용들을 한번 같이, 또는 着를 쓰는 경우에 어떻게 의문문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법칙 설명이 나옵니다. 법칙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55페이지입니다. 동태조사 着나 过가 있는 문장을 의문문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문장 끝에 吗를 써서 만들 수 있습니다. 아마 가장 간편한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또 문장 끝에 没有를 써서 문장 의문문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동사 没, 동사의 형식을 통해서 정반 의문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아까 51페이지에서 배운 내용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다만 여기서는 조금 아까 了를 쓴 문장이었고 여기서는 过와 着를 过와 着를 쓰는 문장입니다. 그 차이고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좀 아까 배운 것처럼 你打过高尔夫球没有 하면 당신은 골프를 쳐본 적이 있습니까? 를 물어보는 겁니다. 라고 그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你吃过法国菜没有 할 수 있는데 你吃过法国菜吗 하면 你 당신은 吃过 먹은 적 있습니까? 法国菜 프랑스 음식 吗 뒤에 붙이면 됩니다. 你学没学过游泳 그러면 정반 의문문 형태를 통해서 물어보게 되는 겁니다. 你学没学过游泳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你们去过网吧吗 할 수 있는데 你们去过网吧没有 이렇게 뭐뭐 동사 了 동사 다음에 过没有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으로 窗户开着没有? 그러면 창문이 열려 있습니까? 열려 있지 않습니까? 하는 문장입니다. 54페이지에서는 박스 안에 있는 문장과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네 번째 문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문장. 55페이지에서는 박스 안에 있는 문장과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역시 네 번째 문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내용을 잘 확인하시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56페이지에는 첫 번째 내용입니다. 다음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께서 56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좀 보시고 잠깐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작년에 티엔진에 간 적이 가지 않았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我去年没去了天津이냐, 아니면 我去年没去天津이냐. 당연히 我去年没去天津입니다. 나는 작년에 티엔진에 가본 적이 없다 이겁니다. 나는 어제 TV를 보지 않았어요. 我昨天没看了电视 하지 않고 我昨天没看电视 합니다. 그러면 没有看电视 합니다. 내용들을 잘 아시고 이 내용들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서술어 앞에 부정사 没, 没有를 써서 부정문을 만들 때는 서술어 뒤에 완료를 나타내는 동태조사 了를 쓰지 않습니다. 여전히 틀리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 틀리게 쓰시면 안 됩니다. 다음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2번입니다. 나는 수업이 끝나자마자 아르바이트를 하러 갈 거야. 我下了课去打工 아니면 我下课了去打工 근데 어떤 것일까요? 我下了课去打工이 맞습니다. 다음번에 보시면 나는 점심을 먹으러 집에 갈 거야. 我吃午饭了就回家 아니면 我吃了午饭就回家. 하나는 서술어 다음에 바로 了를 쓰는 것이고 하나는 서술어 목적어를 쓴 다음에 了를 쓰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예. 여러분 밑에 팁을 보시면 나오는 것처럼 두 가지 동작이나 행위가 있을 때 이런 동작이나 행위가 연이어서 일어남을 나타낼 때는 첫 번째 동사 뒤에 了를 쓰고 목적어 쓴 다음에 다시 뭐 就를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뒤에 있는 동사를 이어서 쓰게 됩니다. 이 내용 또한 잘 아시기 바랍니다. 57페이지 내용이 나옵니다. 57페이지 내용을 여러분들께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我买了一本书와 我买了书의 차이점입니다. 我买了一本书는 완전한 문장입니다. 목적어 앞에 동사, 수량사 一本와 같은 수식어가 있으면 동사 뒤에 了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我买了书는 구체적이지 않기 때문에 아직 말이 끝나지 않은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이를 완전한 문장으로 만들려면 我买书了 라고 해야 됩니다. 물론 我买一本书了 해도 됩니다. 이렇게 了를 문장 맨 뒤에 쓰이면 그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이거를 了를 맨 뒤에 쓰지 않고 중간에 쓰게 되면 뒤에 어떤 문장이 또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들을 잘 이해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我买了书就回家。我买了书再去超市买东西. 그러면 나는 물건을 사고 바로 집으로 갔다. 책을 사고 바로 집으로 갔다. 나는 책을 사고 다시 슈퍼마켓에 가서 물건을 샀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보시면 러를 어디 쓰냐에 따라서 이런 차이가 있다. 이런 내용들을 잘 아시기 바라고요. 我买了一本书 하게 되면 여기선 我买了书와 다르게 특정한 책을 샀기 때문에 책을 산 행동이 동작이 완료가 되었다. 라는 뜻입니다. 완전한 문장이다. 他在穿衣服，他穿着衣服의 차이점 보시면 他在穿衣服 하면 그는 穿 입는다. 他在穿衣服 하면 그는 옷을 입고 있다. 他穿着衣服 이미 입고 있다. 즉 他在穿衣服 그럼 그는 옷을 다 안 입었습니다. 옷을 윗옷이든 아래옷이든 점퍼이든 자켓이든 바지든 옷을 아니면 치마이든 옷을 입고 있습니다. 입는 중이에요. 근데 他穿着衣服 하면 그는 옷을 이미 입었습니다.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在는 동작 부사로 동사의 진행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他在穿衣服 하면 그는 옷을 입는 중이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반면에 他穿着衣服 하면 그는 이미 옷을 입고 있는 상태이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들을 잘 이해하시고 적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그 다음 부분 58페이지와 59페이지를 보시겠습니다. 58페이지를 보시면 7번 문장이 나오고 59페이지에 11번, 12번 문장 나옵니다. 보시겠습니다. 他常常穿着一件黑风衣，黑风衣입니다. 风衣는 바바리 코트다. 他常常穿着一件黑风衣 그러면 그는 늘 검정, 자주, 늘 검은색 바바리 코트를 입고 있습니다. 또 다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11번 보시면 좀 아까 7번 문장을 봤습니다. 11번 문장 보시면 你听没听过黎明的歌？听没听过 네, 过일 때도 听没听过黎明的歌，黎明的歌曲 리밍, 가수 리밍의 노래를 들어본 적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부정문. 물론 你听过黎明的歌吗? 해도 됩니다. 아니면 你听过黎明的歌没有? 해도 됩니다. 예, 아시기 바라고요. 12번을 보시면 他做过整容手术吗? 할 수 있는데 他做过整容手术没有? 그는 성형수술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他做过整容手术没有? 그러면 过를 쓰는 문장에 대한 의문문입니다. 자, 우리 조금 아까 동태조사를 살펴봤습니다. 동태조사는 동사 뒤에 붙어서 완료나 진행이나 지속이나 경험 같은 완료, 진행, 경험 이런 것들 나타냅니다. 지속 이런 것들 나타냅니다. 근데 완료를 나타내는 了, 그 다음에 了를 쓰는 문장에 대한 부정, 또 의문문을 배웠습니다. 了를 쓰고 그런 문장을 부정해보고 다시 부정 了를 쓰는 문장에 대한 의문문을 만들어봤습니다. 또 这를 쓰는 문장을 봤었고 这를 쓰는 문장, 过를 쓰는 문장들을 봤었고 这와 过를 쓰는 문장을 부정을 해보았고 这나 过를 쓰는 문장을 다시 의문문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런 예문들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잘 아시고 작문을 할 때, 또 중국 사람들과 소통할 때, 또 중국 문장들을 보실 때 이런 문장들을 잘 아시고 적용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중국어를 체계적으로 또 자신 있게 고급스러운 표현을 쓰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